안녕하세요, 빌리온입니다. 오늘은 일곱 가지 부의 불변의 법칙이라는 책을 리뷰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부자가 되기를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편하게 부자가 되기를 원하시나요? 아니면 힘들고 고통스러운 방법을 통해 부자가 되기를 원하시나요? 당연히 모두가 편안한 방법으로 부자가 되기를 원할 것입니다. 하지만 책의 저자 데이브 램지는 어떠한 고통도 감수하지 않고 편안하게 부자가 되는 방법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다고 말하는데요. 책의 저자는 역사에 인류가 등장한 이래 가장 오래된 오해 중 하나가 쉽게 부자가 되는 방법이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부를 쌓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더욱 절약하고 열심히 일해서 가능한 많이 투자를 해야 하는데 이것이 말처럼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남들이 하는 것만큼은 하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남들이 여행을 가면 나도 가고 싶고 좋은 차를 타면 나도 타고 싶어 돈을 모을 시간이 없는 것이죠. 책의 저자는 우리가 금수저가 아니라면 잠시만 즐거움을 보류하고 더 많이 노력해야 한다고 말하는데요. 그렇게 하면 세상이 불공평하게 느껴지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회장 빌 게이츠는 인생이란 결코 공평하지 않다. 이 사실에 익숙해져라 라고 말하는데요. 인생의 불공평함을 인정하고 부자처럼 보이고 싶은 마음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우리가 진짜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편하게 부자가 되기 위해 투자를 시작하는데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많은 노력과 고통이 수반되지 않으면 투자에서 좋은 결과를 내기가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에 대한 허상에 사로잡혀 쉽게 부자가 되는 편법만 찾아다닙니다. 매주 복권을 산다든지 투자를 도박처럼 한다든지 하면서 말이죠. 하지만 이러한 행동 속에 숨어있는 진실은 복권은 가난한 사람들에게 걷는 세금이라는 것과 투기는 금융회사의 배만 불려주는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하루빨리 허황된 꿈에서 벗어나 절약하는 습관과 올바른 투자 철학을 갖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밥 한 끼 사 먹을 돈이 없어서 생계형 구걸에 나서고 폐지를 주어 근근히 살고 싶지 않다면 당장 꿈에서 깨길 바란다고 책의 저자는 말합니다. 사실 이러한 잘못된 생각의 근원은 돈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되는데요. 태어날 때부터 운전하는 법을 아는 사람이 없는 것처럼 돈에 대한 지식과 경험을 갖고 태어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따라서 많은 경험을 통해 적절한 돈 관리 방법과 투자법을 익히고 올바른 금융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 열심히 교육도 받아야 합니다. 체면을 위한 소비는 줄이고 올바른 투자 방법과 습관을 통해 여러분의 밝은 미래를 만들어 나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일곱 가지 부의 법칙에 대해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빌리온이었습니다.